안녕하세요. 거대고양이 양신 나응식 수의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처럼 생각해봐 라고 해야 될지, 뭐 지난번에 고양이가 되어보자 <laughs> 라고 하면서 현타가 오긴 했지만 고양이가 돼서 <laughs> 왜 우리 고양이가 집중력이 없을까? 왜 우리 고양이는 교육이 안 돼요? 많은 집들, 많은 솔루션을 다니면서 아니면 많은 보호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우리 고양이는 이제 교육이 되는 건 알고 있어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우리, 우리 고양이 천재입니다. 교육 제, 잘 돼요 라고 하지만 또한 많은 분들은 우리 고양이가 주의력이 산만해요. 집중을 못해요. 교육이 안 돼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 해요. 고양이 교육이 되냐 안 되냐라는 부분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고양이 교육은 우선 됩니다. 강아지보다도 훨씬 쉽게 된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럼 왜 고양이 교육하는데 왜 실패를 하냐? 왜 고양이가 교육에 집중을 못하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 번째는 교육하는 타이밍에 문제가 있다. 무슨 얘기냐면 고양이가 밥을 다 먹고 나서 교육을 하는 건 집중력이 떨어진다. 배부르면 쉬고 싶거든요. 배부르면 그루밍하고 자고 싶은데 갑자기 애를 깨워서 야 우리 교육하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런 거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가장 강조하는 타이밍은 밥 먹는 시간을 제한적으로 하고 그 제한된 밥 먹는 시간에 사료를 보상으로 교육을 진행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교육의 시간이 너무 긴 경우, 특히 이제 어린 아깽이들 경우, 일 년 미만의 아깽이의 경우에는 뭐 놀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애들이 지치질 않아요. 뭐 교육할 때도 끝이 없습니다. 애들이 뭐 막 난리가 나요. 보통 집중력이 높은 시간은 십오 분이라는 거. 십오 분을 넘기고 쉬었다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쉬었다가 다시 십오 분 정도 한 세션씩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나이가 많은 고양이 또한 십오 분 세션을 넘어가는 거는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많이들 실수하는 거는 교육의 순서를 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이라고 했을 때는 저는 크게 두 가지 교육으로 나누거든요. 기본 진정교육과 일상생활교육으로 나눠요. 이 기본 진정교육이라는 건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이름을 부르기, 그래서 쳐다보기, 그다음에 안기, 기다리기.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진정시키는 교육이고요. 일상생활교육이라는 거는 뭐냐면 칫솔질하기, 뭐 귀 닦아주기, 뭐 눈곱대기, 빗질하기, 발톱 깎기, 뭐 안기, 뭐 아니면 목욕하기, 약간 이런 기타 등 일상생활에 필요한 이거를 일상생활 교육이라고 하죠. 어떻게 보면은 고양이한테 교육은 필수적이면서도 이 큰 틀 안에서 이 두 가지, 이 두 카테고리가 다 필요하다라는 거죠.
오늘은 이 기본 교육, 진정시키는 교육과 관련돼서 왜 주의가 산만하고 고양이가 집중을 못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기본적인 진정교육을 할 때는 순서를 지키셔야 돼요. 보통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름을 먼저 부르고 뭐 코터치를 하거나 쳐다보거나 그 다음에 앉거나 그 다음에 기다리거나 이게 돼야 되는데 보통 앉아, 기다려 이거부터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름을 불렀을 때 쳐다보는 게 가장 먼저 돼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순서가 뒤바뀌면 안 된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포뇨한테 교육을 한다라고 했을 땐 포뇨라고 했을 때 포뇨가 쳐다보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쳐다봤을 때 오는 거, 오는 게 그 다음입니다. 온 다음에 앉는 거, 앉는 다음에 기다리는 거. 만약에 그냥 바로 이름을 부르지 않고 앉아라고 하는 거는 교육이 뒤바뀌는 거죠. 그래서 항상 교육을 시작하실 때는 이름 부르고 눈을 아이 컨택을 하고 오게 하고 앉게 하고 기다리게 하는 거, 이 순서대로 가셔야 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실수를 하시는 게 뭐가 있냐면 이름을 부를 때 처음에 여러 번 부른다라는 거. 뭐 미미 그러면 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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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게 한 뭐 다섯 번 여섯 번씩 막 부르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고양이들이 명령어, 그러니까 음성 신호에 집중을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래서 짧고 단호하게 두세 번만 부르고 참았다가 다시 부르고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고양이가 간식을 가지고 있으면 간식만 쳐다보느라고 나한테 집중을 안 해요 라는 질문 진짜 많이, 손만 이렇게 막 손만 쫓아다니는, 이렇게 있으면 뒤로 간다던가 아니면은 막 이렇게 그래서 막 제가 정신이 없어 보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런 경우에는 보통 눈을 쳐다보는 eye contact, look 하는 연습을 어떻게 하냐면 미미라는 이름을 부르면서 절대로 간식을 보여주시면은 안 된다라는 겁니다. 간식은 최대한 숨기는 거를 추천해 드려요. 숨기는 거 손 안에 숨기는 거 추천드리고 간식을 조용히 눈 옆으로 가져다 놓고 이름을 부르면서 눈을 마주치는 순간에 바로 간식을 보상으로 주는 게 중요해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이름 부르고 쳐다보기가, 이름 부르기, 쳐다보기, 오게 하기, 앉기, 기다리기인데 이름 부르고 쳐다보면 바로 보상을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름 부르고 쳐다보고 오면은 보상을 주는 거예요. 이름 부르고 쳐다보고 오고 앉으면 보상. 이름 부르고 쳐다보고 오고 앉고 기다리면 보상. 그러니까 무조건 마지막 교육의 과정이 끝이 났을 때, 내가 원하는 과정에서 끝이 났을 때 보상을 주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어떻게 또 보상을 주냐면 이름 부르고 쳐다보면 간식, 오면 간식, 앉으면 간식, 기다리면 간식, 이렇게 순간순간 주시거든요. 그게 아니라 교육 과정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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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아가는 빌드업 과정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하나씩 하나씩 해서 이루어질 때까지 마지막에 보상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간에 잘 안 됐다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 시작. 간식 타이밍을 영 점 오 초에서 삼 초 안에 즉각적으로 준다. 또 하나, 많은 양을 주지 않는다. 주의력이 산만하거나 애가 먹을 거에 환장했다, <laughs> 먹을 거에 미쳐있다, 간식에 미쳐있다, 이런 친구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앉는 교육이 필수적이고요. 앉는 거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교육을 매일 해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네요. 주의력 산만한 고양이, 교육이 안 되는 고양이, 간식에 미친 고양이들 <laughs> 꼭 진정시키고 앉게 만들어서 차분한 고양이로, 보호자님 집중할 수 있는 고양이로 만들길 바라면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